당신이 찾던 사람이 바로 내 앞에 있었다는 걸 왜 이제야 알아차린 걸까요? 지은오는 그 문장을 마음속에서 수십 번 되뇌었는데요. 막상 입을 열면 아무 말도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알았다고 믿었던 감정, 그리고 스스로 끝냈다고 생각했던 관계가 여전히 가슴 어딘가를 눌러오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사랑보다 먼저 확인해야 할 진실이 있었고, 지은오는 그 진실 앞에서 더 이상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지은오의 머릿속에는 버려진 게 아니라 잃어버린 거며? 라는 자신의 말이 잔향처럼 남아있었고, 그 말이 낳은 파문은 지은오의 일상과 관계, 그리고 스스로 쌓아 올린 자존과 원칙을 하나씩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지혁은 담담하게 일을 이어가려 했는데요. 박성재가 준비하는 투자 제안과 일정이 꼬이면서 본의 아니게 바쁜 하루를 보냈습니다. 박성재는 친구답게 티를 안 내려고 했지만 이지혁은 성재의 어깨가 전보다 더 무겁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지혁아, 네가 흔들리면 나도 흔들린다. 박성재는 그렇게 웃어 보였는데 웃음 끝에 뭔가 미세하게 떨리는 느낌이 있었고 이지혁은 그 떨림이 무엇인지 쉽게 이름 붙이지 못했습니다. 그 떨림에는 지은오에 대한 감정, 아버지 박진석의 기대와 압박, 그리고 고성희가 집 안에서 쌓아 올린 조용한 권력의 공기가 뒤섞여 있었거든요. 정순이는 딸의 표정에서 오래된 그림자를 보았는데요. 은호야, 너는 내 인생을 내가 고르는 아이였잖니? 라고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지은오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이번에는 선택이 아니라 확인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엄마, 만약에, 진짜 만약에요. 누군가가 저를 잃어버린 거라면 그 사람은 지금도 저를 찾고 있을까요? 정순이는 말끝을 길게 늘이지 않고 그랬다면 찾고도 남지. 라고 했는데요. 그 짧은 대답이 이상하게 따뜻하면서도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지은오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사랑은 잠깐 미뤄두고 진실부터 확인하자고요. 이상철은 아들 이지혁의 얼굴을 보며 속으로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그는 평생을 성실함으로 버텨온 사람이었고 숫자와 원칙이 흔들릴 때마다 손가락 마디를 한 번씩 꾹 누르는 습관이 있었는데요. 요즘 들어 그 횟수가 조금 잦아졌습니다. 김다정은 그런 이상철의 손가락을 슬쩍 붙잡으며 당신 너무 세게 누르면 아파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철은 쑥스러운 사람답게 헛기침을 했고 조옥래는 그만 좀 고집 부리고 애들 마음을 좀 믿어봐. 라고 혀를 찼습니다. 김장수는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고요. 이 집안에서 사랑은 늘 원칙을 통과해야 했지만 지금은 원칙보다 먼저 진실을 묻는 시간이 필요해 보였거든요. 이지환은 요즘 들어 더 말수가 줄어들었습니다. 박영라의 운전기사 겸 보디가드 일을 하면서 눈치와 절제를 배웠는데요.
영라의 조용한 성정 뒤에 고성희의 강단이 어떻게 서 있는지 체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영란은 지적이고 온화한 사람이었지만 그 온화함이 언제나 보호받아 온 끝에 생겨난 결일 수 있다는 걸 이지환은 알아차렸습니다. 오빠, 오늘은 괜찮아요. 저 혼자 들어갈게요. 영란은 그렇게 말하고도 이지환의 표정을 흘깃 살폈는데요. 이지환은 고개를 끄덕이며 차문을 닫았습니다. 그는 스스로에게 늘 이렇게 되뇌었죠. 지혁이 형은 앞에서 버틴다. 난 옆에서 버틴다. 그리고 오늘은 옆에서 버틴다는 게 무엇인지 조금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누군가를 지키는 일과 진실을 지켜내는 일이 같은 뜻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깨달음이 스치고 지나갔거든요. 이수빈은 여전히 빠르게 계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에게 결혼은 목표 지점 중 하나였고 그 목표를 향해 표정과 말투, 옷차림을 세밀하게 조정하곤 했는데요. 요즘은 오빠 이지혁의 표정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오빠, 그 표정 싫어. 뭐가 됐든 정리해. 정리하고 다시 시작해. 이 말은 다정함과 현실감이 섞인 수빈다운 응원이었습니다. 그녀는 부자 남자와 결혼이 목표라고 말하면서도 가족이 무너지는 방식만큼은 원하지 않았거든요. 가족이란 건 결국 서로가 서로를 들어 올려주는 모양새를 해야 아름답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강호는 여전히 불만이 많았는데요. 이번에는 그 불만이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누나 지은호가 무엇을 찾으려 하는지 대략 감이 왔고 그게 자신에게 어떤 의미인지 생각해보려 했습니다. 생각은 했지만 말은 쉽게 나오지 않았고 말 대신 늦은 밤 편의점 앞에서 종이컵 라면을 젓가락으로 휘 저었죠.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잃어버린 거면 찾을 수 있긴 하겠지. 그 말에는 질투와 애틋함이 묘하게 섞여 있었는데요. 누나가 무엇을 찾든 돌아와서는 꼭 자기 몫의 자리를 지켜줬으면 하는 마음이 서툴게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성희. 그녀는 박진석의 집에서 오래도록 균형을 맞춰 온 사람이었습니다. 가난에서 벗어나 자수성가했고 다시 부유한 재혼으로 신분을 올렸죠. 여전히 아름답고 여전히 권력의 무게를 자신 있는 얼굴로 받쳐들고 있었는데요. 그 얼굴에 요즘 희미한 균열이 생겼습니다. 이유는 간단하면서도 복잡했어요. 오래전, 아주 오래전에 잃어버렸다고 믿었던 무언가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 잃어버린 건지 버린 건지 그 경계를 누가 증명할 수 있을까요? 고성희는 거울 앞에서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이 자신에게만 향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그 질문은 박진석의 품격으로, 박성재의 침묵으로, 박영라의 단정한 미소로, 그리고 지은호의 또렷한 눈빛으로 흘러가고 있었으니까요. 박진석은 호탕한 성격답게 큰 웃음으로 집안을 묶어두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큰 웃음 뒤에는 숫자와 보고서, 도장과 약정이 단단히 포개져 있었고 그 폭염의 중심에서 모두가 각자의 이해를 놓치지 않으려 애쓰고 있었죠. 박진석은 아들 박성재에게 말했습니다. 성재야, 너는 내 기준으로 버텨. 다만 내 기준이 네가 책임질 수 있는 것인지 늘 확인해라. 그 말은 훈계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응원이었습니다. 박성재는 그 말을 듣고 곧장 고개를 끄덕였고 마음 한켠이 미묘하게 시렸다는데요. 그 시림의 정확한 이유를 자신도 끝까지 말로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 시림에는 지은오라는 이름이 그리고 어머니 고성희라는 이름이 동시에 얹혀 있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지은오는 스스로 정해둔 경계선을 지나보기로 했습니다. 결심을 말로 밝히지 않고 조용히 기록을 꺼내보는 방식으로요. 오래전 주민센터의 실종 아동 관련 공지, 구청 데이터베이스의 간단한 안내문, 그리고 최근 경찰서의 DNA 등록 절차 안내까지요. 지은오는 화면을 넘기다가 한 문구에서 손을 멈췄는데요. 잃어버림과 유기는 다르게 판단됩니다. 짧은 문장 하나가 가슴을 세게 쳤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설득해보려 했습니다. 나는 스스로를 버려진 사람이라 부르며 살아온 적이 없다. 다만 내 안 어딘가에 잃어버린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해왔을 뿐이다. 그 생각은 지은오의 일상을 가능하게 했지만 동시에 누군가의 침묵을 너무 오래 합리화해준 것일지도 모른다고요. 이지혁은 이 소식을 직접 들은 바 없었지만 알 수 없는 초조가 발끝에서부터 올라왔습니다. 그는 지은오에게 말할 타이밍을 놓쳤던 내 말들이 이제야 소용없는 무게로 돌아온다 라고 속으로 말했는데요. 그 말에는 후회가 절반, 존중이 절반 섞여 있었습니다. 그는 누군가에게 사랑을 말하기에 앞서 그 사람이 살아온 진실을 묻는 법부터 배웠어야 했다고 느꼈습니다. 그걸 이제야 배워버린 자신이 조금 미웠고요. 이상철은 아들의 그런 표정을 못 본 척하지 않았습니다. 지혁아, 네가 옳다고 생각한 건 알겠는데 그 옳음을 남의 삶에다 억지로 붙이지는 말자. 이 말은 오래된 아버지의 방식으로 건네졌지만 이번에는 유난히 아프게 와닿았습니다. 지혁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 끄덕임이 자기 기만이 아니길 바랐습니다. 박성재는 침묵을 길게 끌지 않는 사람인데요. 요즘은 자주 말을 삼켰습니다. 말 대신 보고서를 읽고 보고서 대신 눈빛으로 사람을 살폈습니다. 지은오에게 다가갈 수 없다고 느낀 날에는 괜히 회사의 그래프를 더 오래 들여다보곤 했습니다. 지표는 올라가는데 마음은 내려가네. 성재는 혼잣말을 하다가 멈췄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얼마나 오래 지은오를 조용히 사랑해왔는지, 그리고 그 사랑이 얼마나 비겁했다는 비난을 받더라도 여전히 지은호의 선택을 지켜보고 싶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사랑보다 먼저 온 진실이라 그게 내게 어떤 표정을 만들지 난 기다릴 수 있어. 박영란은 달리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듣고 보는 사람이라서요. 영란은 어머니 고성희의 손끝에서 탄생한 여러 가지 선택을 보며 자랐고 그 선택이 누군가에게 어떤 결을 남기는지 알아차리며 자랐습니다. 그래서 지은호가 자신들의 집안과 어떤 방식으로 엮어지는지를 눈치로 먼저 감지하고 있었어요. 영란은 어느 날 짧게 말했습니다. 오빠, 사람은 진실을 듣기 전까지 사랑을 오해하더라고요. 이지환은 그 말의 정확한 의미를 묻지 않았고 대신 이렇게 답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어떤 진실은 누가 말하느냐가 더 중요하더라고요. 둘은 서로를 보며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그 끄덕임에는 서로 다른 가정에서 자라온 두 사람이 공통으로 이해한 침묵의 규칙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번째 심리적 절정이 찾아왔습니다. 지은호가 제출한 DNA 조회 관련 결과가 추가 확인 필요로 넘어갔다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확답도 부정도 아닌 그 상태는 사람을 가장 불안하게 만드는 형태였죠. 지은호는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서두르지 말자. 이번엔 어떤 말보다 확인이 먼저다. 하지만 그 다독임은 또 다른 떨림을 불러왔습니다. 만약 결과가 어떤 방향으로 기울든 누군가는 오래된 죄책감과 마주해야 한다는 사실이 명확해졌거든요. 그 누군가가 자신일 수도, 누군가의 어머니일 수도, 혹은 누군가의 아버지일 수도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절정은 뜻밖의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박진석의 집에서 조용한 저녁 식사가 이어지던 중 고성희의 휴대전화가 짧게 울렸습니다. 그녀는 누구에게도 표정을 보이지 않는 사람인데요. 그 짧은 울림에 순간적으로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영란은 어머니의 눈동자를 보고 그 흔들림이 과거 쪽으로 향하고 있음을 감지했습니다. 박성재는 식탁 위 유리잔의 미세한 떨림을, 박진석은 성희의 젓가락이 접시에 닿는 소리에 높낮이를 들었습니다. 누구도 말하지 않았고 모두가 알았습니다. 무언가가 오고 있다. 고성희는 식탁을 정리하는 사람들에게 고맙다고 말한 뒤 거실 불을 하나씩 껐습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아주 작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잃어버린 건 시간이 아니라 사람이었어. 세 번째 절정은 이지혁과 지은호의 대화에서 터졌습니다. 그 대화는 화해를 목적으로 하지 않았고 재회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서로가 서로에게 빚진 말들을 조금씩 갚는 시간이었어요. 지은호는 선배, 제가 원했던 건 설명이 아니라 제 선택을 존중해주는 사람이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지혁은 그게 내가 제일 못한 거였지. 라고 했고요. 둘은 서로의 상처를 계량하지 않으면서도 상처의 무게를 인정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이 대화 후 지은호는 홀가분해졌고 이지혁은 더 오래 고집해 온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었는데요. 그 홀가분함과 내려놓음이 다시 사랑으로 돌아가라는 신호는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였죠. 이제는 각자의 길에서 더 단단해질 때라는 신호였습니다. 네 번째 절정은 조용하게, 그러나 가장 깊숙한 곳을 찔렀습니다. 정순이가 낡은 상자를 하나 꺼내와 지은오에게 건넸거든요. 상자에는 오래전의 사진, 메모, 그리고 메모 사이에 끼워둔 작은 리본이 들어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말했습니다. 너를 처음 데려오던 날, 나는 엄마가 되기로 결심했다. 그게 내게 미안한 일일까봐 안 물어본 게 많아. 이제 물어봐도 되겠니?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지은오는 상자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정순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저도 이제 물어볼게요. 근데 저희 둘이 같이 물어보면 안 될까요? 그 순간 둘 사이에 길게 놓였던 침묵의 다리가 단단하게 연결되는 소리가 났습니다. 들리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있었던 소리였어요. 이야기의 마지막 구간에서 아직 공개되지 않은 반전의 단초가 살짝 드러납니다. 이지환이 우연히 혹은 의도적으로 얻게 된 작은 단서가 있었거든요. 박영라가 조용히 모아둔 기록들 사이에서 이지환은 오래된 기부자 명단의 이름 하나를 보게 됩니다. 그 이름은 뜻밖에도 김다정의 부친, 즉 김장수의 오래전 지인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기록은 간단했는데요. 실종 아동 수색 지원, 익명 요청. 짧은 문장 뒤에는 익숙한 필체의 메모가 붙어 있었고 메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찾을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지환은 숨을 고르고 기록을 덮었습니다. 이 단서는 아직 누구에게도 건네지지 않았고 건네지는 순간 누군가의 믿음과 누군가의 허세, 그리고 누군가의 권력이 동시에 흔들릴 가능성이 있었거든요. 고성희는 밤이 깊어지자 창가에 섰습니다. 그녀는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연습을 했는데요. 솔직함이 곧 파멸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인정하려고 했습니다. 그 아이가 살아있다면 내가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은 나 자신이겠지. 그녀는 그렇게 말했지만 용서와 구원의 거리는 생각보다 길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잠들기 전 휴대전화를 내려놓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사랑보다 먼저 온 진실, 그게 네가 행복해지는 길이면 나는 그 길에서 비켜서 있을게. 그 말은 사랑의 포기라기보다 사랑의 다른 형태였습니다. 지은오는 낡은 상자 위에 손을 올려두고 마지막으로 혼잣말을 했습니다. 찾는다고 다 회복되는 건 아니지만 찾지 않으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겠죠. 그리고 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같은 방향을 잠깐 바라보는 순간 전화 한 통이 조심스럽게 울립니다.
확인 요청, 추가 검토, 그리고 한 줄의 문장. 확정 통보 전 대면 확인 바랍니다. 문장은 결론이 아니라 초대였고, 초대장은 한 사람의 과거와 여러 사람의 현재를 같은 방으로 부르는 방식이었는데요. 모두가 그 방 앞에서 잠깐 멈춰 서게 됩니다. 이제 누구의 목소리로, 누구의 언어로, 누구의 표정으로 다음 문장이 읽힐지가 중요해졌습니다. 사랑은 잠시 뒤로 밀리고 진실이 먼저 입장하려고 문고리를 잡았습니다. 그 문고리를 누가 먼저 돌릴지, 그 선택이 다음의 모든 표정과 관계의 모양을 결정하겠지요. 한 가지 분명한 건 이번에는 누구도 쉽게 등을 돌리지 않을 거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책임을, 지은오는 선택을, 정순이는 용기를, 이상철은 신뢰를, 김다정은 포용을, 조웅래와 김장수는 오래된 지혜를, 박진석은 품격을, 고성희는 고백을, 박성재는 기다림을, 박영란은 관찰을, 이지환은 단서를, 이수빈은 균형을, 지강호는 서툰 응원을 들고 그 방 앞에 설 테니까요. 사랑보다 먼저 온 진실은 어쩌면 모두가 조금씩 나눠들어야 하는 무게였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나눠드는 순간부터 이 이야기는 비로소 다음 장을 열 준비를 마친 셈이었습니다. 우리는 깨진 그릇일지도 모르는데요. 그 조각들로 새로운 무늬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지은호의 마음속 마지막 문장이 조용히 닻을 내렸고 그 닻은 도망치지 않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방식으로 단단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다음은 대면입니다. 그리고 대면 뒤에야 비로소 사랑의 순서가 다시 정리될지도 모르겠습니다.